안녕하세요, 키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친구랑, 어, 너무 따뜻하다. 핫팩이에요. 아무튼 오늘 친구랑 다이소랑 롯데마트를 갖고 왔, 롯데마트를 다녀왔는데 어, 다이소 후기를 찍을 거예요. 롯데마트에서는 막 간단하게 막 산 것도 없기 때문에 롯데마트에서 산 거는 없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다이소 후기를 할 겁니다. 이거는 그냥 어, 마트에서 산 거고요, 핫팩은. 일단 먼저 와, 길죠? 이게 뭐냐면요. 이제 이게 바로 모조 포장지라는 건데 어, 사이즈는 약 칠십오인데 곱하기 오십삼 센티미터를 해서 이제 이렇게 되고요. 음, 이렇게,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. 삼 매. 이거는 꼭 사야 될 것 같아서 샀어요. 미니어처 교환할 때나 선물할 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어, 한번 사봤고요. 그 다음 꽃무늬 점착 메모지인데 이게 제가 솔직히 말하자면은 <clears throat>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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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. 근데 이것 중에서 동물을 또 사려고 했거든요. 동물? 동물을 사려고 했는데 마침 이게 보이는 거예요. 이게 너무 이쁘게 보여가지고 너무 이뻐서 이걸로 한번 사봤어요. 딱 적당할 것 같고 팔십 매니까 적당할 것 같아요. 얘네들은 몇 매인지 모르겠지만 사십 매 정도 된다고 들었어요. 아니면 팔십 매 정도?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일단 꽃무늬 점착 메모지를 샀고요. 이거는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음, 원래 마테도 사려고 했거든요. 마테는요, 마스킹 테이프입니다. 죄송해요. 마스킹 테이프도 사려고 했는데 돈이 없었어요. 사천 원 들고 왔거든요. 그 다음, 어, 팬시 지퍼백인데요. 이런 거예요. 작은 거. 천 원을 주고 샀어요. 그 다음 오십육 매입인 팬시 지퍼백인데요. 요거는 큰 거예요. 아까 전에는, 아까 전에는 작은 거였지만 지금은 이렇게 큰 사이즈로 되어 있는 거가 있습니다. 일단은 일단 저는 이렇게 해서 다이소 후기를 찍었는데요. 이렇게 긴 걸로 되어 있는 포장지하고 일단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샀고요. 한 사천 원이니까 네 개 샀어요. 전재산 다 썼어요. 일단 여러분들 저는 이렇게 해서 어, 친구랑 같이 다이소, 아, 친구랑 같이 다녀온 다이소를 다이소 다 갔다 왔는데요. 일단 저는 이렇게 해서 다이소를 갔다 왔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다이소 후기였고요. 저는 이만 가볼게요. 안녕. 바이바이.